안녕하십니까. 각 분야의 명사를 만나 시대의 변화에 따른 가치관과 지혜를 배워보는 시간, 명사 온터뷰입니다. 마늘은 세계 십 대 슈퍼푸드에 꼽힐 정도로 건강에는 좋지만 특유의 냄새 때문에 먹기가 쉽지 않죠. 이 강한 냄새와 맛을 없앤 흑마늘로 지역 특산물을 발전시켜 세계인을 사로잡은 분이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우수한 품질의 흑마늘을 만들기 위해 오랜 세월 열정을 쏟고 계신 분을 모셨습니다. 남해군 흑마늘 가공업체의 정윤호 대표님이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어, 직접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ONN TV 닥터의 방송에 출연하게 된 것을 무한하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늘 알고 계시지만서도 저는 경상남도 남해에서 흑마늘 사업을 이십여 년간 한 정윤호 대표입니다.
음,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어, 대표님께서는 원래 다른 직종에, 어, 종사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어, 어떻게 남해에, 어, 마늘, 흑마늘 사업을 시작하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삼십 대, 사십 대에 건설업에 종사를 해서 어, 돈을 좀 많이 좀 벌었습니다.
어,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이제 구십칠 년도에 아이엠에프가 일어나고 건설업이 무너지면서, 어, 임대, 부동산 임대업을 하다가 보니까 좀 뭐 사회 활성화도 없고 이래서, 어, 그 당시에 그 티비에 그 알다시피 그 중국산 먹거리 파동, 멜라민 중국산 파동, 그 다음에 또 콩나물 농약 사건, 어, 썩은 만두꼬리 파동 사건, 이런 거를 티비에 쭉, 어, 보면서 좋은 식품을 만들면은 좀 우리 국민 건강에도 좋고 사업도 잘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늘 해와서 이천삼 년도에 남해에 가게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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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음. 네. 네. 음.
네.
아, 네. 건설 임대업과 식품과는 아주 다른, 어, 업종인데, 어, 마, 마늘은 어떤 가능성을 보고 사업을 결심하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늘 그 남해는 청정지역으로서 부산에 있으면서 가끔 가족들과 그 휴양차 자주 갔었습니다.
아, 네.
그래서 남해에 가면은 마늘밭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서 이 마늘을 이용한 무슨 좋은 사업이 없느냐 이렇게 해서 마늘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어, 남해 마늘이 타 지역 마늘과 그다음에 또 다른 품종의 마늘과의 차이점이 있을까요?
네. 네.
네, 마늘의 뭐, 어, 그 우수성이나 뭐 이런 거를 좀 자랑 좀 해주십시오.
제가 그 마늘에 종사를 하다가 보니까 특히 남해 마늘은 해풍과 해물을 먹고 자란 마늘이 타 지역의 마늘보다가 어, 인체에 좋은 미네랄이 더 많이 나오는 것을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남해 마늘로 흑마늘을 가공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 네. 그러면 농산물 품질관리원의 뭐, 어, 이런 우수성도 증명을 하셨는데, 어, 거기에 대해서 살짝만 얘기를 좀.
네. 아, 그건 대한민국 그 농산물 지리원에서 각 지역의 그 특산품을 지리적 표시제를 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아, 네.
예. 거기에 우리 어, 한국 남해 마늘이 지리적 표시제 이십사 호로 아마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러면은, 어, 국내 유일의, 유일의 마늘 연구소가, 어, 있다고 들었는데, 혹시 그 남해 쪽에도 뭐 그런 연구소가 또 따로 있을까요?
네. 네. 예. 국내 최초로 그 신물질 개발을 위해서 정부에서 출연한 남해 마늘 연구소가 저희 공장하고 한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네. 네. 어, 아, 네네. 아, 그러면은,
그래서 좋은 그 물질이라든지 또 마늘에 대한 유효 성분이라든지 이런 거를 많이 학술적으로 규명을 하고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어, 그러면 마늘을 흑마늘로 개발되기까지 정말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을 것 같은데요.
네.
어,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처음에는 뭐 흑마늘을 만든다 하는 게 너무나 생마늘에서 생소하니까 이 일본에를 제가 자주 출장을 가서 흑마늘을 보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네,
일본에도 그 아오모리산 마늘이라든지 유명한 마늘이 많이 있는데 저희 그 남해 마늘이 그 우수성을 입증을 하고 또 특히 그 흑마늘을 만드는 그 일본식의 공법이 아닌 우리 한국식의 공법을 착안을 해서 제가 어, 만들었습니다.
네. 음, 아, 네. 그러면 일본식 공법이라는 게 어떤 공법이 있을까요?
일본에는 쇠통이나 그 알루미늄통에 발효 숙성을 하는데 저희들은 편백나무함에 쑥과 마늘을 함께 넣고 자가 온도 습도로 해서 이십오 일 정도 발효 숙성을 하는 공법입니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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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까다로운 예, 공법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어, 그러면은 제품 개발 중에 어려운 점이 한두 개가 아니었을 것 같은데, 어, 가장 큰 어려움이 있었다면 어떤 것이 있었을까요?
지금 기억에 남는 거는 뭐 어, 새벽 세 시 반에 일어나서 남해에서 차를 가지고 하루에 천사백팔십 킬로미터를 달린 기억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네. 아,
어, 남해에서 시작해서, 어, 충북 천양을 갔다가 그 다음에 그 서울을 갔다가 인천을 갔다가 춘천을 갔다가 다시 수원에 들려가지고 남해까지 내려오면은 새벽 한 시, 그 네 시에 나가갖고 새벽 한 시에 별 보고 달 보고 들어오고 한 그 기억이 지금 가장 많이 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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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어, 네, 네. 네. 음, 네. 아, 그러면은 그 먼 거리를 왔다 갔다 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아, 거기는 이제 그 저희들이 그 열한 개 대학하고 산학이 되어 있습니다.
어떤 이유 때문에? 네.
국내에 뭐 특히 부산에 뭐 동의대학교, 부경대학교, 서울에는 뭐 이화여자대학교, 그 다음에 또 고려대학교, 이 유명한 학교의 식품학과를 다니면서 교수님들하고 이 개발하고 뭐 착안하기 위해 갖고 많이 다녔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아, 네. 어, 아, 그럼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신, 네.
네, 정말 참 힘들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부단하게 노력을 많이 하셔가지고 흑마늘을 출시를 하셨는데 그때 시장의 반응은 좀 어땠는지,
잘 안 됐습니다.
아, 어떻게 냉담하셨나요?
냉담합니다. 특히 이제 그걸 보니까 한국에는 늘 마늘을 뭐 식생활에 늘 사용하고 먹고 있기 때문에 흑마늘이라 하는 이 가공식품을 별로로 생각을 했는데 일본에서는 반응이 괜찮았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일본 쪽으로 눈을 돌려서 한 삼 년 정도의 수출을 조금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 박람회라든지 또 우리 한국무역협회에서 많이 도와주시고 이렇게 해서 일본에 수출을 정말 잘 하게 되었죠.
네,
일본의 샵 채널이라든지 또 샵 채널하고 그 뭐야 큐브이씨
네, 네.
방송하고를 많이 했습니다.
어, 그러면 지금도 수출을 하고 계신,
예, 지금도 조금씩 하고 있는데 이천십구 년도에 한일 관계의 그 아이엠에프가 나면서 방송을 내로락 해갖고, 어, 그때부터 이제 방송이 안 되고 어려움을 겪고 있었는데 또한 거기다가 우리 코로나로 인해 갖고 지금까지 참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아, 그러시구나.
예.
그러면은 지금 흑, 뭐, 흑마늘 제품을 알리기 위해서 조금 노력하신 부분이 있다면, 예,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제가 흑마늘을 가지고 일본 시장을 공략할 때 그 말도 안 통하는 내가 그 동경, 어, 백화점 앞에서 동경역사 앞에서 그 이 샘플을 주고 이랬을 때에, 어, 그 경찰관한테
네, 네.
그 일본은 그렇게 주면은 그 불법이라 그래서 경찰관한테 연행이 되어가지고 패스포드 <laughs> 여권도 <laughs> 뺏기고 <laughs> 이랬을 때가 가장 기억이 많이 남습니다.
아. 아, 네. 그러면 대표님께서 어, 식품 박람회라든지 이런 참여도 하셨는지, 네.
예, 예, 많이 했습니다.
어, 어떤, 어떤, 어떤 박람회를?
일본에, 일본의 그, 어, 일본 동경에서 하는 세계식품 삼 대 박람회, 뭐, 홍콩 박람회, 그 다음에 그 호주 식품 박람회, 우리 한국무역협회에서 그 세계적으로 그 우리 농특산물을 가지고 박람회에 많이 참석할 수 있도록 우리 중소기업을 많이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걸로 통해서 제가 많이 다녔죠.
아, 네. 음, 그러면은 일본에만 수출하신 게 아니고 다른 뭐 홍콩이라든지 호주라든지 뭐 싱가포르, 대만, 중국 같은 경우에는 수출을
음. 네. 중국은 몇 번을 다녔는데 잘 안 되고 홍콩이 괜찮고 마카오 쪽에 지금 저희들 거래를 조금 하고 있고 호주에도 나가고 있고 현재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 네, 지금 아, 네.
예, 일본에 지금 나가고 있고 이렇게
아, 네. 그러면은 뭐 식품 박람회는 매년 참여를 하고 계신가요?
지금은 좀 뜸하게 안 가고 있고 이제 거의 <laughs> 저희 이제 흑마늘을 한 이십 년 하다가 보니까 거의 알고 있으니까 어, 가만히 있어도 좀 발주가 들어오고 예, 합니다.
네. 네. 아, 그러십니까?
근데 공장이 워낙 커서 좀 많이 발주가 들어와야 되는데 컨테이너로 <laughs> 지금 팔레트로 들어가고 좀 그렇습니다.
아, 네. 아, 그러면 더 알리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오늘 온 티비 닥터에 이렇게 네. 초대를 해줘서 가, 감사합니다.
어, 국내외에 많은 흑마늘 제조업체가 있을 텐데 어, 나만의 경쟁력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음. 저희 컨셉을 잡은, 잡은 게 어, 대한민국의 그 단군 신화에 나오는 쑥과
음, 마늘.
마늘을 먹고 곰이 인간이 되었다 하는 그 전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 착안을 해서 저희들이 쇠통과 스텐통이 아닌 편백 나무함에 자연식품의 그 나무함에 쑥과 마늘을 넣고 어, 발효 숙성을 하는 특허공법을 얻어서 지금 다른 업체와의 차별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아, 그러면은 식품 박람회에 가서도 이런 이렇게 만들었다라는 거를 중점적으로 홍보를 하고 계신가요?
네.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아, 네.
네. 그래서 늘 뭐, 어, 우리 흑마늘은 참 맛이 있고 또 부드럽다 하는 얘기를 많이 듣고 있습니다.
네. 아, 마늘 같은 경우에는 약간 톡 쏘는 맛이나 아니면은 냄새나 이런 게 조금 많이, 예, 그런 것 때문에 조금 이게 거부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으신데 이제 그런 공법으로 하면은 조금 이게 아 완전 한 몇 프로 정도라고 생각하세요?
그렇죠. 예, 예. 완전 줄어져. 네. 거의 뭐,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
구십 퍼센트 정도는 어,
예. 그래서 먹기도 좋고, 어, 새콤달콤한 맛으로, 어, 일본인들은 상당히 그 좋아하고, 또 특히 그 일본의 판매가 많이 되는 게 그 실버타운에 연세 많은 분들이 예, 간식으로의 간식 시간이 있어서 먹고 그 감기라든지 바이러스 예방에 상당히 도움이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음, 음, 네네. 아, 음, 아, 그러면 흑마늘의 어, 효능이 어, 뭐 면역력, 면역력을 키워준다거나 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면역력. 네. 생마늘을, 생마늘에는 알리신이라 하는 물질이 있는데 그걸 흑마늘로 만들면은 천연 물질인 에스알리시틴이라 하는 물질이 생성하게 됩니다.
음, 네네.
그 물질이 우리 체내에 들어가면은 그 면역력을 증가하는데 가장 탁월한 효과를 갖고 있는 걸로 제가 지금 알고 있습니다.
음, 아, 아. 그러면 흑마늘은 어쨌든 면역력이 최고로 좋은 음식으로.
예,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어, 그러면은 어, 그 우수한 품질의 원, 원재료인 마늘이 가장 중요할 텐데 원재료는 어떻게 공급을 받으세요?
원재료는 저희들 그 저 뭐야, 농민들하고 계약 재배도 하고, 특히 또 남해 농협에서 계약 재배로 받아놓은 마늘을 우리는 일 등품 마늘을 쓰고 있기 때문에 수매해 갖고 쓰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아, 그러면은 일 년에 몇 톤씩?
거의 농민들한테 한 사오십 톤, 농협으로부터 한 이백오십 톤 정도 이렇게 공급받고 있습니다.
어, 사오십 톤이요. 어,
네.
그러면은 요게 마늘 같은 경우에는 뭐 무농약인가요?
네.
아니면 무농약으로 재배되는?
네. 아, 어, 한국에서는 그 농약이 잔류농약이라 그러면은 허용치가 이래 돼 있는데, 일본이라 하는 데는 허용치가 없습니다.
음, 네. 아, 음, 네네.
있고 없고. 우리 마늘에는 농약이 전혀 검출되지 않기 때문에 일본에 홈쇼핑도 하고 수출을 할 수 있고, 국내에서 마늘 외에 다른 식품이 일본에 홈쇼핑 하는 건 제가 알기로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아, 아, 네네네.
네. 특히나 일본에서는 우리 그 김 박사님 모양으로 <laughs> 피부에 좋은, 여성 피부에 좋은 미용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그러시구나.
네.
그러면 이렇게 우수한 품질 그 마늘로 만든 흑마늘은 어, 제조 과정이 어떤 어떤 제조 과정을 거치는지.
그래서 좀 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편백나무함에 쑥과 마늘을 함께 넣어서 장시간 이십오 일에서 이십칠 일 정도를 그 자가 온도 습도를 가지고 발효 숙성을 시키는 게 저희 장점이죠.
네. 어, 숙성은 그러면 이십칠 일 동안 숙성을, 어, 그러면 숙성시킬 때는 어떤, 어떤 데, 뭐, 그냥 상온 아니면은 어떤 저온?
네, 그렇습니다. 네. 약 육, 육십 도에서 칠십 도 정도로 해갖고, 이게 옛날에 그 우리 저희 그 선조들이 착안한 그 청국장을 만드는 그런 시스템으로 오랫동안 이렇게 발효 숙성을 시킵니다.
네. 아, 아, 그러면은 그 흑마늘 같은 경우에는 그 수분이 조금 빠지잖아요.
네.
어느 정도 빠져야 이게 흑마늘이 완성됐다고 볼 수 있나요?
지금 생마늘은 수분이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 저희들이, 어, 껍질째로 숙성을 시켜서 그 안에 있는 수분을 약 사십팔 퍼센트 정도로 만들었을 때 쫀득쫀득하고, 어, 이렇게 뭐, 음?
네. 음, 음, 네.
어, 새콤달콤한 맛을 낼 수 있는 아주 적당한 걸로 저희들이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은 완성된 식품은 사십팔 퍼센트의 그 수분을 가진 흑마늘만, 예, 예, 추출을 하는 거네요.
네, 그렇, 그렇습니다. 네. 네, 예.
네. 흑마늘이 일반 마늘과 뭐 아까도 말씀해 주셨지만, 어, 일반 마늘과 정말로 차이점이, 어, 알리신 이거.
네. 에스알리시틴이 많이 생성이 되고, 일반 생마늘에 비해서, 어, 저희들이 분석한 결과로는 한 여덟 배, 일본에서는 삼 점 오 배로 지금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삼 점 오 배랑, 예.
생마늘에 비해서 좋다.
아, 그게 틀린 게 있나요?
네.
일본에서는 삼 점 오 배, 우리는
그 홈쇼핑에는 보니까 항상 이래 낮게 이래 잡더라고요.
아.
네. <laughs> 특히 또 일본이라 하면은 식품으로서 까다로우니까,
<laughs> 아, 네. 어, 대표님께서 직접 먹어보셨죠?
네, <laughs> 많이 먹었죠.
흑마늘을. 아, <laughs> 그래서, 그래서 지금 피부도 너무 좋으신데, 예, 어떤, 어떤 효능, 제일 큰 효능이 어떤 게 있었을까요?
매일 먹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흑마늘을, 어, 드시면은 면역이 강해짐으로 인해 갖고 특히 또 혈액순환이 잘 되면서
네.
피부, 혈액순환이 잘 되면은 무조건 뭐 피부는 좋아지게 돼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아,
그래서, 어, 혈액순환이 잘 되고, 그 다음에 이 체내의 그 소화도 잘 되고, 피가 맑아짐으로 인해 갖고 콜레스테롤이 아마 줄어진다 하는 게, 어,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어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어, 그러면은 뭐, 어, 주변 지인분들도 다 이런 제품을 드시고 계시나요?
예, 예, 드시고 있습니다.
네. 그럼 피부가 굉장히 좋으시겠네요.
근데
<laughs> 주변 분들도.
네, 저희 회사는 이제 타 업체들하고 좀 다른 부분이 그 마시는 흑마늘 하면은 전부 다 마시는 걸로 이렇게 알고 있는데, 저희들은 막 알마늘, 깐마늘, 뭐 다양한 상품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아, 네. 그러면은 뭐 알약, 요즘에는 또 쉽게 먹을 수 있는 알약이나 뭐 이런 것도 제품의 개발을.
네. 그거는 저 저희들이 아직 그 저 건강기능식품이 개발이 안 돼서 일본에는 타블렛으로 해갖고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
아,
한국에는 그 알약이라든지 타블렛이라든지 이런 거는 건강기능식품이 돼야만이 만들어 판매를 할 수 있고, 일본은 저희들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돼서 그러는지 타블렛을 판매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들이 흑마늘 타블렛을 만들어 갖고 일본 시장에 수출을 하고 있고, 일본에 가면은 한국의 대표 상품하고 같이 판매를 하고 있는데, 우리는 브랜드가 아직도 미약해서 국내에 판매하지를 못한 게 늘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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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러면 흑마늘 제품에 어, 지금 뭐 알약도 있고, 그다음에 그냥 원 마늘처럼 보이는, 네, 그렇게 지금 어, 그런 제품도 있을 거고, 그다음에 액상도 있을 거고, 그럼 한번 보여주시면, 네.
네. 네. 네. 네. 그러죠. 뭐 한번 대표적으로 그냥 자, 여기 보면은 하루 흑마늘이라고 해서 이렇게 까면은 마늘 자체가 이렇게 나오죠.
아, 아, 이걸 까서 먹는 건가요?
네, 까서 그냥 이렇게, 응?
아, 네.
우리
네.
피디님도 한번
아, 아, 제가. <laughs> 네.
들어보세요.
음,
생마늘하고 어떻습니까?
음. 냄새도 굉장히 줄고, 그다음에 맛도 새콤달콤하고 진짜 맛있네요.
네. 네. 네.
네.
이래서 아마 일본의 그 홈쇼핑에서 상당히 진짜 많이 판매를 하고 있고, 또 여기서 또 뭐 이렇게 어, 이것도 한번,
음. 아, 여기 보면, 아, 이- 이렇게 절편으로도 만드시고, 그다음에 흑마늘을 자체를, 네, 원 자체 하는 것도, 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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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자체 이거는 꿀에 당침을 해 놓은 겁니다.
아, 네. 또 이것도 맛은 또, 아,
마늘 냄새가 전혀 없죠. 또 마시는 것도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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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편이 훨씬 더, 예, 마늘 냄새가 떨어지고, 예, 맛도 훨씬 더 좋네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쫄깃쫄깃하고, 네, 맛있습니다.
예. <laughs>
흑마늘은 어떻게 먹어야 좋은지 예, 말씀 좀 해주세요.
네. 그래서 저 아까 먹었던 대로 까갖고 먹어도 되고, 또 우리 절편 같이 먹어도 되고, 또 마시는 것도 있고, 또 뭐 상품이 같은 여러 가지로 있습니다.
네, 여기. 네. 네. 음.
타블렛도 있고.
어, 그러면 요, 어, 흑마늘이 몸에 좋으니까 다른 음식에 첨가해서 예, 먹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어떤 음식을 하면 더 좋을지.
네. 네. 어, 이 마늘은 제가 봤을 때 원래가 그 제가 마늘을 가지고 이름을 귀신으로 지어야 되는데, 우리 한국 그 케이푸드 식품이 전 세계에 나가서 히트를 치는 게 저는 마늘 덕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 마늘이 예, 양념으로서의 어, 매운 데 넣으면은 싱거워지고, 싱거운 데 넣으면은 짜지고, 그 라면 수프에 물을 조금만 더 부으면은 짜고지고, 덜 부으면은 짜고지고, 많이 부으면은 싱거워지고.
음. 네. 네. 음.
근데 거기에 마늘 분말을 한 스푼 떠갖고 먹으면은 중화를 딱 시켜주는 이런 맛이 있고, 그래서 마늘이 아마 어, 마늘 때문에 우리 전 세계 그 우리 케이푸드가 히트를 치지 않느냐.
음. 아, 네.
특히 뭐 비빔밥 같은 거.
네.
그리고 저희 흑마늘은 지금 어, 유명한 게 흑마늘 삼계탕, 그 다음에 흑마늘 비빔밥.
음. 네.
어, 유럽 쪽에 그 가면은 패스트푸드 푸드에 그 저 우리 흑마늘이 아주 고급으로 돼갖고 이렇게 지금 음, 샐러드도
아, 네, 네.
나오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제가 갑자기 궁금해서 그러는데요.
네.
이게 흑마늘 제조 방법이 절편이랑 이, 어, 원재료처럼 생긴 요 마늘, 마늘, 흑마늘이랑 약간 제조 방법이 틀릴 것 같은데 혹시 어떻게 될까요?
네. 아, 우리가 그 저 흑마늘은 마늘 원 마늘 그대로를 숙성을 해서 알마늘은 쪽마늘로 한 개씩 우리 공장에서 아줌마들이 이렇게 쪽마늘로 내고, 그게 이제 저 피를 깐 거를 가지고 꿀에 당침을 시키는 게 우리 절편이고, 다른 건 아무것도 안 내고
네. 아, 네. 왜 당침은, 당침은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시키나요?
어, 이십오 퍼센트 정도 당침을 시킵니다.
어, 한 며칠 정도?
삼 일 정도.
삼 일 정도.
네.
어.
그러면은 안에 이제 그 수분을 빼내면서 그 꿀이 이제 들어가는 거죠. 음, 그런 기술을.
음, 그거를 꿀 들어가면 이제 말리는 건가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 말려서 이렇게 포장을 해주시고.
네. 네.
음, 어, 흑마늘 원조가 어, 일본으로 알고 있거든요.
일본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어, 근데 이제 일본에까지 역수출하게 되신 배경이 있으실까요?
그래서 일본의 마늘보다가 저희들이 그 생마늘에 미네랄이 더 많다. 그다음 또 흑마늘을 만들어서 어, 에스알리시틴이 뭐 일 점 삼 배 정도 일본보다 높다 하는 그런 일본 식품 분석센터로부터 우리가 그 시험 성적서를 받아서 일본에 제출을 했더니만 일본에서 아, 정말 좋구나 이렇게 해서 그 특히 큐브이씨에 한 팔 년 정도 제가 어, 홈쇼핑을 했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어, 음, 아, 그러면 제조 방법이 틀려서 그런 미네랄이 홀- 올라가는 걸까요?
네, 그렇습니다. 예, 네, 네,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어, 그 과정도 녹록치 않았을 것 같은데 혹시 가장 기억에 남았던 일이 있었을까요?
네. 그래서 그게 이제 그 일본의 박람회를 다니면서 참 말도 안 통하면서 <laughs> 일본 분들하고 대화를 하고, 어, 참 경찰관들한테 <laughs> 어? 패스포드도 뺏기고 <laughs> 연행이 되어가지고 예.
네. 네. 그때가 어, 한 몇 살 때?
아, 그때가 뭐 지금부터 한 십삼 년 전?
십삼 년 전에요.
네.
아, 네. 고생 많으셨겠어요.
참 그게 가장, 예, 기억에 가장 많이 남습니다.
네. 아, 그러면은 뭐 경찰에 연행되시고 그렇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일본으로 다시 가셔가지고 다시 예, 시작을 하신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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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어, 그러면은 홈쇼핑을 지금 하, 뭐 예전에 하시, 하셨다고 하셨는데, 네, 그 홈쇼핑을 따낸 네, 그런 비결이 있을까요?
어, 그래서 그 좋은 그 지인을 만나가지고 큐브이씨 홈쇼핑에 한 팔 년 정도, 이천십칠 년, 십구 년도까지는 뭐 컨테이너로 그냥 사십 피트 한 달에 한 두 대씩 이렇게 나갔습니다.
음, 아, 네.
그때는 뭐 정말, 네,
굉장히, 네, 굉장히 수출을 많이 하셨는데, 네.
네, 했는데 한일 관계가 어려워짐으로 인해서 그때부터 그냥, 응? 안 되고 코로나 또 오고 그래서 지금까지 거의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아, 네. 음, 아, 그리고 다시 진출을 다시 홈쇼핑 계획, 계획 중이십니까?
네, 지금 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네.
가장 그, 저, 그 했던 게, 어, 홈쇼핑의 대한민국 지도가 그 나왔습니다. 나중에 그 우리 영상물을 한번 보시면 알지만은, 직접 홈쇼핑 하는 걸 보면 알지만은, 대한민국 지도에 남해도락한 그 남해를, 남해군을 갖고 일본에서는 남해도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네. 음, 네. 네. 아,
남해도에 어, 대한민국 지도가 나올 때 그때 참 한 시간 방영을 할 때, 어, 이십 분에, 십 분에 한 번씩 우리 대한민국 지도가 나왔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분위기가 좀 안 좋으면서
음.
내루라 그래서 협의를 해서 삼십 분에 한 시간에 두 번만 그러면 우리 한국 지도를 내보내자 했습니다.
음. 아, 네.
네.
그, 그러면 끝으로 시청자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네.
네. 어, 저희들의 흑마늘을 드시고, 어, 국민 여러분들과 전 세계인이 건강하면 좋겠고 좋은 식품을 저렴, 저렴한 가격으로 공급하도록 하겠습니다. 날로 발전을 기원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은 흑마늘의 대가로서 세계인의 건강을 이롭게 함과 동시에 국산 토종 남해산 마늘의 가치를 알리며 흑마늘의 세계화에 앞장서고 계신 정윤호 대표님과 함께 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